김용연 원장은 이천이십사 년 유월 이십칠 일 오후에 강원대학교 농업마이스터 과정 학생을 대상으로 공생농법 강의를 개시하였습니다. 강의는 총 오 회에 걸쳐 일 회에 네 시간씩 진행할 예정입니다. 일 일차 첫 시간 강의 영상을 잠깐 시청하시겠습니다.
인삼 왜 짓는 거냐? 이것 때문에 짓는 거예요. 기능. 인체로 들어와서 기능을 향상시키기 위해서 사람의 수명을 연장하는 거예요. 목적 자체가 기능성을 높이는 거라서 저는 이쪽으로 강의를 기본적으로 하고요. 어, 그, 저기, 그리고, 어, 울릉도 산마늘이 선택을 잘했어요. 왜 그러냐면, 백합과면서 휴면 시간이 가장 짧아요. 출하 시기를 조절할 수 있다는 뜻이에요. 겨울에 그 하우스 열어놓고 며칠 가두어요?
하우스에 키워서.
노지에서 키워요?
네.
어. 그 울릉도 산마늘은요, 춘화 처리하는 거, 겨울을 나는 게 딱 칠 일이에요. 그리고 온도도 사 도 밑으로만 칠 일만 내리면 그 다음에 생육조건 십 도로 가면 바로 성장해요.